삼성 디아즈 대기록 작성, 타점 홈런 신기록으로 키움을 울리다. 2025년 9월 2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 축포가 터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삼성의 괴물 타자 르윈 디아즈였습니다. 이날 키움을 상대로 홈런 2개를 몰아치며 KBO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2개의 대기록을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그야말로 역사를 쓰는 남자였습니다. 경기 시작 전부터 디아즈의 기록 달성 여부에 팬들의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에 부응하듯 디아즈는 5회 말 1사 3루에서 좌익수 왼쪽에 떨어지는 1타점 2루타를 날렸습니다. 이 한 방으로 시즌 147타점을 기록, 2015년 박병호 선수가 세웠던 단일 시즌 최다 타점 기록 146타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마치 박병호 선수가 "어이, 너 제법인데? 라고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을 것 같네요. 하지만 디아즈의 쇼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8회 말 팀이 9대3으로 앞선 상황에서 키움 투수 김동규의 높은 공을 통쾌하게 받아쳐 우측 담장을 넘기는 3런 홈런을 장렬시켰습니다. 이 홈런으로 시즌 49호 홈런을 기록하며 2015년 나바로가 세웠던 외국인 타자 단일 시즌 최다 홈런 기록 48개까지 갈아치웠습니다. 이 한방으로 디아즈는 자신의 타점 신기록을 150타점으로 늘리는 동시에 50홈런까지 단 한 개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이제 디아즈에게 남은 미션은 단 하나, 50홈런 클럽 가입입니다. 10년 만에 50홈런의 금자탑을 쌓을 수 있을지 전 국민의 눈과 귀가 디아즈에게 쏠려 있습니다. 투고타저 시즌의 유일한 타격 괴물. 올 시즌은 유난히 투고타저 현상이 심했습니다. 자동볼 판정 시스템 ABS과 공인구 반발력 조정으로 인해 투수들이 웃는 날이 많았죠. 타자들은 도대체 공이 왜 이렇게 안 날아가지? 라고 하소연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디아즈는 달랐습니다. 마치 혼자 다른 공을 쓰는 것 아니냐는 의심이 들 정도로 홈런과 타점을 대량 생산했습니다. 현재 디아즈의 기록은 49홈런 150타점, 리그 홈런 2위인 KIA 위즈덤 NC 데이비슨과 무려 16개 차이가 납니다. 타점 2위 문보경과는 42타점 차이로 이 정도면 디아즈는 다른 리그에서 뛰는 게 아니냐는 농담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2025년 9월 25일 KBO 리그는 디아즈라는 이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